안녕하세요. 도테라를 사랑하는 여러분, 도테라 딥블루 액티브 제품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딥블루 액티브는 강황, 생강, frankincense, 페퍼민트, caraway 등이 들어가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요. 도테라의 대표적인 항산화 블렌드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폴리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통증이나 염증에도 탁월한 제품입니다. 피로회복과 통증 관리에 효과 좋은 딥블루 액티브, 어떤 분들에게 좋을까요? 첫째, 관절염이나 근육통이 있을 때 하루 두 번 두 캡슐 섭취하세요. 둘째, 아토피나 비염 등 알러지 질환에도 좋습니다. 셋째, 노화를 막고 싶으시다면 꾸준히 섭취하세요. 넷째, 통증이 심하거나 교통사고를 당한 경우 메가요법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자주 드셔주세요. 다섯째, 효과를 보시려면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하시길 권해드려요. 딥블루 액티브는 통증이 있는 분들께는 정말 고마운 제품이에요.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지금까지 도테라 오일 들려주는 벨린다였습니다.